안녕하세요. 저는 20대 후반 여자입니다. 뭔가 이렇게 글로 인사를 드리게 되니까 굉장히 이상하고 어색하네요. 제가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거든요. 이렇게 사연을 쓰게 된 이유는 저희 할머니 때문입니다. 제가 저희 엄마를 드디어 지킬 수 있게 되었거든요. 돌이켜보면 지난 날들이 아주 기가 막혔던 순간들이 많았습니다. 이렇게 모질 수 있나 생각도 매번 들었고 힘들어하는 엄마를 보면 가슴이 저릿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젠 그럴 필요가 사라졌습니다. 제가 그렇게 만들어버렸거든요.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저는 밑으로 동생이 넷이나 있습니다. 여동생 셋과 남동생 하나, 이렇게 말이에요. 소위 말하는 딸부잣집의 첫째입니다. 제가 이렇게 동생이 많은 이유는 하나였어요. 저희 엄마의 시엄마, 즉 제게 친할머니 되시는 분께서 아들을 그렇게도 바라셨거든요. 저희 엄마는 젊었던 시절에도 지금처럼 순진했고 순수했습니다. 물론 지금도 아주 소녀처럼 여린 감수성과 따뜻하고 고운 마음씨를 지니고 계십니다. 저희 아빠는 그 잘난 3대 독자 집안에서 태어나셨어요. 그나마 다행인 것은 저희 아빠의 성정이 그나마 가부장적이지 않으신 거였죠. 솔직히 여전히 제 눈에는 아빠가 가부장적으로 보이긴 하지만 아빠가 자란 환경에 비해 덜한 편이긴 해요. 저희 엄마랑 아빠는 젊었던 시절 서로를 사랑하다가 제가 생겨버렸고 저를 낳아서 기르고 책임지기 위해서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어렸던 순간부터 기억하는 장면들은 저희 엄마는 항상 앞치마를 메고 있었던 거였어요. 꼭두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말이죠. 저희 엄마는 그러니까 제게 친할아버지이자 친할머니인 시부모님을 모시고 살았었거든요. 언제부터인지 기억도 나지 않는 까마득한 어린 시절부터 옆에서 보고 자란 장면은 저희 어머니가 항상 타박을 당하시는 것이었습니다. 타박을 당하는 이유요? 그건 하나였습니다. 아들을 못 낳아서. 참 말 같지도 않은 이유죠. 하지만 그 말 같지도 않은 상황이 그때는 호환마마보다 무서웠어요. 그렇게 하나둘 제 동생들이 태어났습니다. 제가 제대로 무언가를 인지하고 머리가 커지면서 동생들을 돌보는 일도 제가 맡았어야 했어요. 할머니는 심심하면 저희를 쥐어박았습니다. 밥만 축내는 식충이도 저희보단 도움이 될 것이라고 하면서요. 다행이었던 것은 할아버지는 저희를 너무 이뻐하셨던 점이었죠. 하지만 할아버지도 이뻐하는 것도 잠시였습니다. 아빠도 할아버지도 동이 트면 밖에 나가 일을 해야 했기 때문에 낮에는 엄마 혼자서 시집살이를 견뎌야만 했거든요. 저도 점점 커가니 학교를 가야 했고 엄마는 어린 동생들과 집에 남겨져야만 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임신과 출산이 미련해 보이긴 하지만 엄마가 그 집구석에서 살아남기 위해 사용했었던 방법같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렇게 엄마는 임신과 출산을 거듭 반복했어요. 하지만 저희 넷째가 태어날 때까지 계속 여자아이만 낳으셨죠. 할머니의 구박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습니다. 아빠와 할아버지만 자리를 비우시면 애도 못 낳는 년, 쓸모없는 년 등등 저희 엄마를 낮잡아 부르다 못해 아주 폭언을 휘두르셨고 등짝을 내려치거나 머리를 후려치거나 손찌검도 서슴지 않으셨어요. 저는 그럴 때마다 울었습니다. 제가 세상이 떠나가라 울면 아빠와 할아버지가 상황을 알게 될까 염려하여 할머니가 자리를 서둘리 비우셨거든요. 아빠와 할아버지를 붙잡고 제가 매번 할머니가 엄마를 괴롭히고 절 때린다고 일러바친 적이 종종 있었거든요. 그럴 때마다 아빠와 할아버지가 할머니를 엄청 혼내켰고 그러고 나면 하루 내지 이틀은 잠잠하셨었죠. 그래서 그 또한 제가 살아남는 방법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렇게 행동할 때마다 저희 엄마는 저를 꼭 끌어안고 미안하다고만 했어요. 엄마가 못나서 미안하다, 엄마가 죄인이다 이러시면서요. 어린 마음에 그게 무슨 말인지 정확히 알 수는 없었지만 그렇게 말하는 엄마가 싫었어요. 그렇게 제가 11살이 되던 해 저희 집 막내가 태어났습니다. 막내를 임신했을 때는 엄마의 처우도 달라졌었어요. 그동안 제 동생들을 임신했을 때에는 임신 막달까지 멀쩡한 세탁기를 내버려두고 이불 빨래를 시켰고 찬물로 설거지도 못하게 하셨었거든요. 그런데 남동생을 임신하고 나니 손끝 하나 움직이지 못하게 하셨죠. 저는 처음에 할머니가 귀신이라도 씌인 줄 알았어요. 그리고 동생이 태어나고 난 뒤 알게 되었죠. 저희는 남동생을 얻기 위한 과정에 불과했던 사실을 말이에요. 하루는 새벽이었는데 잠에서 깨서 화장실을 가려던 순간이었어요. 그때는 남동생이 태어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순간이었죠. 그런데 집안 구석에서 흐느끼는 듯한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처음엔 귀신인 줄 알고 너무 놀랐고 무서웠고 두려웠어요. 그런데 잘 들어보니 저희 엄마 소리인 것 같더라고요. 살금살금 가까이 다가가니까 엄마가 제 막내 동생을 껴안고 울고 계셨어요. 네 덕에 살았다. 내가 네 덕에 살았어. 하시면서 울음을 끄끄 삼키시면서요. 그리고 실제로 엄마가 남동생을 낳고 난 이후부터는 시집살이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때 어렸던 제가 느낄 정도였으니 말 다 했죠. 어렸던 순간에도 저는 한순간에 깨달았어요. 엄마가 드디어 숨통이 트였단 사실을요. 그리고 다짐했어요. 내가 동생들을 통솔해서 엄마를 지켜야 되겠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할머니는 저를 유달리 싫어했습니다. 그리고 엄마가 낳은 제 막내 동생에게 엄마는 젖을 물릴 때 말고는 손도 대지 못하게 하셨어요. 할머니 혼자서 물고 빨고 엄마는 그런데도 만족스러워 하셨었죠. 하지만 저와 제 동생들이 점점 쑥쑥 자라면서 할머니의 차별은 무척이나 심해졌습니다.
그리고 남동생도 아나무인으로 자라기 시작했죠. 아빠와 할아버지조차도 할머니를 타박했지만 들은 채도 하지 않으셨어요. 그저 우리 장손, 우리 똥강아지. 억울했던 적도 있었어요. 저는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한 할머니의 따뜻한 손길, 말 한마디를 걔는 남자로 태어났다는 이유로 받으니까요. 사소하게 밥상머리 반찬들부터 남동생의 말본새까지. 남동생도 집안에서 왕처럼 떠받들어지니까 버릇이 없어졌죠. 할아버지와 아빠도 적당히 하라고 타박을 하셨지만 내심 아들인 남동생을 아끼는 것이 눈에 보였어요. 저와 제 여동생들은 소외되어 갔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흘러 제가 20살이 되던 해가 되었어요. 그때 제 막내 동생은 고작 초등학생에 불과했죠. 그땐 명절이었어요. 그날은 아침부터 엄마 몸이 안 좋았어요. 아니, 며칠 전부터요. 잠도 제대로 자지 못했고 소화도 못 시켰고 생전 힘들다 아프다 소리 한번 하지 않던 엄마였는데 저를 붙잡고 오늘 엄마가 왜 이렇게 힘이 들지? 하시더라고요. 그런 엄마를 붙잡고 할머니는 야, 좀 빨리 붙여라. 우리 장손 새우튀김 먹고 싶으시단다 하셨죠. 저는 엄마에게 제가 할 테니까 들어가서 쉬라고 얘기했어요. 그런 저희를 보고 할머니는 눈을 흘기며 아이고 아주 효녀 납셨다 납셨어 하며 비꼬았죠. 근데 그런 말들이 20여 년 동안 들었으면 익숙해질 만한데도 그날따라 가슴에 탁탁 박히더라고요. 엄마는 그 말에 한마디 대꾸도 못하고 약 먹으면 괜찮다고 절 안심시키고 할머니께 말했어요. 죄송해요 어머님 이라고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 순간부터 저는 점점 이성을 잃었던 것 같아요. 그러던 순간 엄마가 휘청이는 듯 하더니 털썩하며 쓰러졌습니다. 그때는 아빠도 할아버지도 산소에 가셨던 터라 집에 저희 여자들 뿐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너무 화가 났던 것은 무엇인지 아세요? 할머니가 쓰러진 엄마를 보고 그러더라고요. 참 일을 하는 티를 낸다네. 아휴, 너 뭐하니 안 일어나고 라고요. 그 얼굴이 사람인지 사람 탈을 쓴 악마인지 분간이 안 되더라고요. 남동생도 지 엄마가 쓰러졌으면 울고불고 매달려야 되는 것 아닌가요? 그저 지 엄마를 돌같이 쳐다보며 멀뚱멀뚱 서 있는데 그동안 남동생이 싸가지가 아무리 없어졌어도 친부모에게 저럴까 싶었는데 그제서야 제 눈 위에 씌어있던 것이 사라지는 듯 하더군요. 혼비백산된 여동생들과 쓰러진 엄마를 챙길 사람은 저뿐이었어요. 119에 전화를 했고 급히 응급차를 타고 응급실로 향했죠.
극심한 스트레스로 잠시 혼절한 것이라는 의사 선생님의 말을 듣는데 터질 게 터졌다 싶었어요. 그렇게 사람을 정신적으로 괴롭히고 옥죄어오는데 지금까지 버틴 엄마가 용하다 싶더군요. 절 따라온 둘째와 셋째 여동생에게 엄마를 맡겼습니다. 아빠에게 전화를 했고 아빠가 올 때까지 엄마 곁을 지켜라고 했죠. 그리고 넷째를 데리고 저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남동생이 할머니를 보고 배워서인지 아니면 정말 생각머리가 사라진 것인지 절 보자마자 유난이네 유난 <laughs> 라고 하더군요. 평소에도 나이 터울이 한참이나 나는데도 야야거리고 제 여동생들 누나 취급은커녕 하녀 취급을 하는 것도 제가 벼르고 있었어요. 그나마 저는 조금 어렵게 대했거든요. 적어도 남동생은 그날 하루는 쥐죽은 듯이 있었어야 했어요. 저는 엄마를 순간적으로 잃을까봐 겁이 났었고 한껏 예민해져 있었는데 쓰러진 엄마를 보고 장난이든 진심이든 유난이라 말하는 동생을 두고 볼 수 없었습니다. 아직 초등학생인 남동생을 제압하는 건 누워서 떡을 먹는 것보다 식은 죽을 먹는 것보다 쉬웠습니다. 머리채를 잡고 제 방으로 데려갔더니 울고불고 난리를 치더군요. 할머니도 난리가 났더라고요. 그런데 생각을 해보세요. 20대 초반이었던 팔팔한 제가 80대 노인 하나 못 부리쳤겠습니까? 방에 질질 끌고 데려가 구석에 던져 박았습니다. 넷째 동생이 걱정되었는지 언니 하면서 저를 졸졸 쫓아왔더군요. 앞으로 펼쳐질 일들이 넷째에게 보여줄 꼴은 아닌 것 같아 내보냈어요. 언니가 우리 남동생 혼을 좀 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엄마 방에 들어가서 이불 덮고 귀 꼭 막고 있어. 알았지? 착한 넷째는 응 언니 많이 화내지 마. 언니도 엄마처럼 아프면 안 되니까 하더니 제가 시킨 대로 방으로 들어가더군요. 남동생은 저한테 악다구니를 쓰기 시작했어요. 저한테 야야거리며 쌍욕을 하기 시작하더군요. 대체 그런 저급한 욕은 누구한테 배웠나 싶었는데 남동생이 내뱉는 모든 욕들은 할머니가 저희 엄마를 향해 내뱉는 말들이었습니다. 제 마지막 남은 이성의 끈을 놓게 만들기엔 아주 충분한 단어들이었죠. 초등학생의 입에 나오기도 힘든 말을 내뱉었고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제 손엔 힘이 들어갔어요. 그동안 나이 많은 큰 누나여서 누나들 중에서 가장 어려워했던 저였지만 그래도 형제 중에서는 제가 남동생을 가장 많이 보살폈고 챙겨주었으니까요. 끝까지 눈을 똑바로 뜨고 절 노려보는 남동생을 보고 바닥에 널브러진 효자손을 들었어요. 남동생은 그제서야 제가 평소와 다른 상태인 것을 직감했는지 두 눈이 공포로 물들더군요.
너 오늘 잘 걸렸다. 뭐? 유난? 넌 네 엄마가 쓰러졌는데 유난이란 소리가 나와? 내가 평소에 네 버르장머리 얻어 터지기 전에 고치라고 몇 번 말했어. 그래, 너 오늘 너 죽고 나 살자. 일로 안 와? 그제서야 남동생은 눈물 콧물 다 짜면서 잘못했다고 싹싹 빌더라고요. 제가 정말 화가 났던 이유가 뭔지 아세요? 제가 뭘 잘못했냐고 물으니까 남동생이 제 잘못을 모조리 알고 있었단 거였습니다. 저는 모를 줄 알았어요. 몰라서 그렇게 행동하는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누나들을 우습게 여기고 부렸던 것도 잘못했고, 엄마한테 대들고 못되게 군 것도 잘못했고, 할머니 등 뒤에 숨어서 저희를 조롱했던 것도 잘못했고 등등 지 입으로 술술 이야기를 하더군요. 그때 방문이 바깥에 있는 누군가에 의해 열렸고 뒤를 돌아보니 아빠와 할아버지가 서 계셨습니다. 남동생과 씩씩거리는 절 보더니 두 분 다 말을 잃으셨어요. 내가 저 쪼꼬만 새끼 버릇없이 구는 것도 어려서 그렇겠지, 몰라서 그렇겠지, 오냐오냐 하며 봐줬는데 제가 배 아파 낳아준 지 엄마 쓰러지니까 유난이래 유난. 아빠고 할아버지고 나발이고 그냥 사라졌으면 좋겠어. 일 크게 만들기 싫어서 모른 척하고 그냥 넘기는 거 모르는 줄 알아요? 그럴 때마다 우리 엄마 속은 썩어 문드러져만 가는데 아들아들거려서 아들 하나 낳아줬으면 됐지 뭘 더 바래? 두 번 다시 이 집 구석 발도 안 들어놓을 거니까 엄마랑 우리 찾지도 마. 아빠랑 할아버지는 적어도 그럴 자격 없어. 저는 넷째를 챙겨나가며 남동생에게도 경고했어요. 한 번만 더 버르장머리 없이 굴어보라고. 그렇게 굴다가 죽는 수가 있다고 말이에요. 겁에 질려 딸꾹질하는 남동생을 보고 저 쪼꼬만 놈이 뭐라고 우리가 그렇게 고생했나 싶어서 눈물이 나왔습니다. 넷째와 함께 엄마가 있는 병원에 오니까 엄마가 정신을 차렸더군요. 엄마는 퇴원하고 집으로 돌아가려고 했어요. 저는 그동안 학창시절부터 틈틈이 소량의 돈을 저축해왔고 당장 몇백만 원 정도는 제 수중에 있었습니다. 그 돈으로 모텔을 잡았어요. 집으로 돌아가려는 엄마를 그냥 잡아 끌고 무식하게 모텔로 들어왔어요. 너무 울어서 지친 세 여동생들을 재우고 엄마와 처음으로 맥주를 한잔 했습니다. 엄마한테 솔직하게 말했어요. 남동생을 두드려 팬 일, 아빠랑 할아버지한테 악다구니 쓴 일, 할머니 밀친 일, 전부 다요. 그리고 제가 자라오면서 느꼈던 차별감, 소외감, 박탈감 등등 속 얘기를 처음으로 전부 했던 것 같아요. 엄마는 아무 말 없이 제 말을 묵묵히 들어주셨어요. 조금 놀란 듯 했지만요. 저는 엄마한테 말했어요. 엄마가 집에 아무리 가고 싶어도 이젠 내가 못 가게 막을 거고 내 피를 나눈 여동생들도 그 생지옥에 들어가는 거 두 눈 뜨고 절대 못 지켜본다고 말이에요. 반갑만 했던 할아버지도 우리를 지키지 못한 아빠도 전부 다 꼴보기 싫으니까 엄마에게 이혼하라고 화를 냈어요. 사람이 그렇게 한번 진절머리가 나버리기 시작하니까 그 집 구석에 더 이상 발도 들이밀기 싫었죠.
엄만 일단 제가 오늘 너무 흥분했으니 진정 좀 하고 생각하자며 저를 달랬고 그렇게 우리 모녀들은 잠들었죠. 다음 날이 되고 날이 밝자 저희가 묵고 있는 모텔로 아빠와 할아버지가 오셨더군요. 제가 잠든 사이 엄마가 연락을 해놨던 것 같았죠. 꼴도 보기 싫은 아빠와 할아버지였기에 얼굴을 보자마자 문을 쾅 닫으려고 했는데 엄마가 저를 말렸어요. 아빠와 할아버지는 모텔로 들어오셔서 집에 가자고 하시더군요. 저는 동생들과 엄마를 그딴 집구석에 못 데려간다고 버텼어요. 저도 처음 해보는 반항이었는데 이게 배째라는 식으로 한번 나가기 시작하니 막 나가게 되더라고요. 그때 아빠랑 할아버지가 그러더라고요. 미안하다고요. 이제 와서 겨우 사과 한마디로 퉁치는 거냐고 비꼬니까 그래도 미안하다고 하더군요. 제가 그렇게 집을 쑥대밭으로 만들고 나간 뒤 남동생이 고통을 호소해서 병원 응급실에 데려갔답니다. 할머니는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 앓아눕고요. 그때 아빠랑 할아버지가 처음으로 으름장을 놓으면서 남동생을 겁박했더니 남동생이 그동안 있었던 일을 술술 풀었답니다. 할머니가 뭐라고 엄마를 불렀고 누나들을 불렀으며 평소에 밥을 먹는 것부터 옷을 입고 잠자리에 들기까지 어떤 말을 하고 살았는지 말이에요. 정말 믿기 힘들고 어이가 없게도 아빠와 할아버지는 그 정도 수준인 것을 그제서야 깨달았다고 했어요. 그러더니 저랑 엄마한테 그러더라고요. 미리 얘기하지 그랬냐고요. 정말 어이가 없죠. 지금 우릴 탓하는 거냐고 비꼬니 그제서야 그것도 미안하다 사과하시고 저희 엄마 손을 꼭 잡으시더군요. 할아버지는 그 집을 저희 엄마 명의로 돌려주고 할머니와 둘이서 나가 살겠다고 하셨어요. 그러니 함께 집을 가자고 하시면서요. 아빠도 자기가 변하겠다고, 정말 그동안 그 고생을 한 것을 몰랐었고 이제서야 깨달았다고, 저한테도 엄마한테도 제 여동생들한테도 그런 취급을 받게 해서 미안하다고 눈물을 보이셨습니다. 저는 악어의 눈물처럼밖에 보이지 않아 꿈쩍도 하지 않았는데 저희 엄마는 저와 다르게 마음이 흔들리셨고 엄마까지 달라붙어 저를 설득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할아버지랑 아빠한테 말했어요. 집에 들어가는 대신 할머니 내보내라고요. 그리고 돌아가시는 그날까지 나랑 내 여동생들이랑 우리 엄마 눈앞에 나타나지 말게 해달라고요. 그 조건 하나 못 들어줄 거라면 변하겠다는 아빠 말도 믿을 수 없다고요. 아빠와 할아버지는 자세하고 구체적인 제 제안에 망설이는 듯 했지만 솔직히 제가 그때가 돼서 할머니를 다시 만나고 지내는 것도 현실적으로 어려운 편인 것은 맞으니 이내 알겠다고 고개를 끄덕였고 그렇게 저희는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할머니는 저를 보자마자 경기를 일으키려고 하시긴 했는데 할아버지가 적당히 하라며 소리를 빡 지르니까 조용하게 입을 다무셨죠.
할아버지는 할머니에게 앞으로 우리가 나가 살 것이고 손자와는 왕래를 할 수는 있겠지만 저희는 보지 못할 것이며 이 집 명의도 며느리에게 넘기겠다 얘기를 했고 할머니는 당연하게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그 상황에도 저희 엄마한테 쥐뿔도 없는 년한테 뭘 준다고? 하시더군요. 아빠가 그때 할머니한테 엄마도 좀 적당히 하라고 소리를 빽 지르더군요. 효자 효자하며 떠받들던 하나뿐인 아들내미가 자기한테 소리치니 어지간히 충격이셨던 건지 입을 떡 벌리시는데 어찌나 고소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매정할 수도 있고 아직 어렸던 저의 고집이자 아집일 수도 있지만 저는 당장 나가주길 바랬고 할아버지에게 할머니랑 빨리 나가라고 등을 떠밀었어요. 제가 그렇게 말을 하니 여동생들도 하나같이 입을 모아 그러더군요. 할아버지는 상처를 받은 듯 했어요. 그러나 이내 할머니에게 그러더라고요. 오죽하면 아직 어린아이들이 입을 모아 당신을 내쫓겠냐고요. 그렇게 그날 할아버지가 할머니를 데리고 급하게 집을 나갔습니다. 집을 구할 때까지는 숙박업소에서나 계시겠거니 했죠. 그리고 저희는 처음으로 온 가족이 거실로 둘러앉았고 저도 혼이 났습니다. 아무리 화가 나도 폭력은 나쁘다 뭐다 뭐 그런 뻔한 소리였죠. 남동생도 엄청 혼이 났어요. 이제 자신을 지켜줄 방패막인 할머니도 없으니까요. 할머니 존재 하나 사라졌다고 초라해진 막내를 보고 있으니 제가 참 뭘 했나 싶더군요. 그리고 그날을 기점으로 저희 집의 분위기는 참 많이 바뀌었습니다. 남동생은 그렇게 얻어맞고 난 뒤 빠르게 싸가지를 되찾았고 저희를 누나라고 꼬박꼬박 칭하기 시작했으며 왕처럼 굴지 않았어요. 엄마도 스트레스로 위를 다 버리다시피 하셨었는데 건강을 많이 회복하셨고 집에서 쉬고 놀기도 하시며 저희와 놀러도 다니고 쇼핑도 다니면서 많이 밝아지셨습니다. 얼굴빛이 화사해졌죠. 아빠는 그 이후 더 이상 가족 간의 불화를 외면하시지 않으려고 많이 노력하시는 것 같아요. 대화를 많이 하려고 하시기도 하고 더 알아가려고 하시기도 하거든요. 할아버지는 한 번씩 저희 집에 놀러와서 저희 얼굴을 보고 가시곤 하지만 할머니는 5년이 지난 지금도 얼굴 한번 마주치지 않습니다. 아빠랑 남동생은 할머니를 따로 찾아뵙는 것 같지만 암묵적으로 저희 가족 사이에서 할머니에 대한 언급은 그 누구도 하지 않고 있어요. 사실 지금도 제가 너무 폭력적이고 극단적인 방법을 사용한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은 많이 듭니다. 하지만 그 반항의 결과가 너무 제 엄마와 여동생들에게 이로워서 후회가 들진 않아요. 저는 시간을 돌려도 그렇게 극단적인 방법을 사용할 것 같기도 하거든요. 저는 이번 일을 겪으면서 가족 간의 대화가 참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만일 저희 아빠나 할아버지가 미리 아셨으면 이렇게 극에 치달았을까 생각이 종종 들기도 하거든요. 그 후 남동생은 무럭무럭 자라서 지금은 고등학생이 되었습니다. 그때 제게 크게 혼났던 기억이 남아있어서 그런지 저를 어려워하는 듯 하긴 하지만 이전처럼 겁을 내거나 무서워하진 않는 것 같네요. 종종 그 시절 이야기를 꺼내면 남동생은 자기가 어려서 그랬던 거라고 쪽팔린다고 얼굴이 빨개지는 걸 보면 그렇게 큰 트라우마로 남진 않은 것 같아 다행이란 생각도 듭니다. 여기까지가 제 긴 이야기였습니다. 지루했을지도 모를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무척이나 감사하고 여러분들 가정은 항상 평화롭길 바랄게요.